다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뭐 초코맛, 콜라맛, 딸기 우유 맛, 라임 맛, 딸기 이렇게 맛이 있는데 열, 총 합쳐서 열 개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화이트데이 때 이게 선물을 되게 처음 받아봐요. 근데 이렇게 되어 있는 건지 몰랐거든요. 그냥 뭐 편의점에 지나갈, 지나갈 때는 뭐 보기만 했는데 이거 사본 적이 없어서 제가 음, 가격은 오천 원 정도 되는 것 같고 다 제가 좋아하는 맛이어서 뭐 실패작은 아닌 것 같아요. 그 뭐 마음이 중요하니까 다 진짜로 제가 좋아하는 맛이거든요. 다 대표작이죠. 다 누구나 좋아할 맛인데 다 보면 그러니까 제일 좋아하는 건 저는 솔직히 베스트 꼽자면 요즘에는 옛날에는 초코 맛을 제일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라임 맛. 네, 이게 약간 하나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면 이거는 진짜 라임 맛이거든요. 이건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어, 진짜 그러니까 레몬하고 약간 좀 라임이 섞인 맛? 뭐 게토라임 맛이라고 할 수 있죠. 음료수 비유를 하자면 이건 초코, 아, 딸기 우유 맛인데 딸기 우유 느낌? 그리고 일단 다 비유를 해, 하면 비유를 해보면 이거는 초코, 초코 맛이고 그냥 말 그대로 초코, 뭐 초코우유 맛이라고 할 수도 있고 이거는 딸기, 그냥 딸기, 뭐 과일 딸기라고 할 수 있고 이거는 콜라, 콜라 맛, 패시 뭐 이런 맛. 그리고 웃기게 표현하자면 그리고 이게 다섯 가지 맛인데 다 제가 좋아하는 맛이어서 총 열 가지 들어있거든요. 일단은 딸기 우유 맛이 두 개, 이게 딸기가 두 개, 초코 두 개, 다 두 개씩 두 개씩 들어있네요. 음. 다 두 개씩, 두 개씩 다 들어있는데 총 합쳐서 열 개인데 아, 다 제가 좋아하는 맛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도 뭐 화이트데이 때 뭐 저보다 더 많이 사탕을 받았을 것 같은데 저는 딱 한 개밖에 못 받았어요. 나중에 뭐 받겠죠 아마? 내일, 내일 받겠죠 아마? 선물로.
뭐 딸기 맛도 되게 맛있고 진짜 맛을 다 설명해주면 이거는 진짜 그냥 딸기? 딸기 사탕 맛? 이거는 뭐 콜라, 콜라 뭐 펩시나 뭐 코카콜라 맛 그런 맛이고 그런 사, 사탕, 콜라 젤리도 있잖아요. 콜라 젤리, 뭐 콜라 사탕, 껌도 있잖아. 콜라 껌. 응. 그리고 이거는 뭐 딸기 우유 맛. 음. 이게 뭐 딸기 우유 맛이고 이거는 뭐 초코, 초코 맛, 초코 맛. 이거는 라임, 레몬하고 라임하고 섞인 맛이고, 음, 츄파춥스. 음, 맛이 다 맛있는 것 같아요. 딱 봤을 때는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안에 들어있었거든요. 여기 안에 이렇게 이렇게 꽂, 꽂혀 있었거든요. 뭐 이렇게.